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주영은 다섯째 아들 몽원을 불렀습니다. 내 평생 소원은 북한이 열리는 걸 보는 것이다. 대북 사업을 내가 책임져라. 어린 시절 소판돈을 훔쳐 도망간 것이 평생의 짐이었던 그에게 고향 통천에 대한 그리움은 늘 비처럼 남아있었다. 당시 김대중 정부 출범으로 햇볕 정책의 시행, 남북관계가 풀리자 몽원은 김윤규 부사장, 이익지 사장과 함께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베이징에서 북측 평화위회 부위원장과 은밀히 접촉에 성공, 북측도 같은 민족끼리 만나자며 화답했고 곧 판문점을 열어달라는 주영의 요구를 전달하기 위해 몽원과 김윤규가 다시 협상에 나서게 됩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십팔 일 김윤규가 방북 일정을 조율 후 두 달 만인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육 일 현대의 왕회장 주영은 직접 소 오백 마리를 이끌고 최초로 육로로 판문점을 통과하게 됩니다. 군사시설 노출 우려로 북측 군부가 반발했지만 주영은 김정일 국방위원장 면담까지 추진하며 단호하게 의지를 관철했고, 내가 소판돈을 도망친 칠십 원이 평생의 종잣돈이었으니 오늘은 소 오백 마리를 선물하러 온다는 그의 순수한 마음이 판문점 개방을 이끌어낸 순간이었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이십칠 일 그는 위험을 또 한 번 김정일을 만나 소떼를 몰고 이 차 방북길에 오릅니다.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습니다. 북한과 약속한 건 천 마리인데 왜 천일 마리를 선물하나요? 주영은 말했습니다. 천은 끝나는 수이지만 천일은 이어지는 수입니다. 지금이 단순히 일회성이 아닌 연속적인 관계를 바랍니다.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삼십 일 밤 김정일은 말합니다. 현대의 삼십 년간 금강산 독점 개발권을 보장하겠소. 그렇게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강원도 동해항에서 현대 금강호가 북한을 향해 출항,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에는 대북 사업을 총괄한 현대아산이 설립됩니다. 고향을 향한 한 남자의 마지막 꿈, 소떼와 함께 남북의 경계를 넘어선 왕회장 주영의 여정이 이로써 완성되었습니다.